저희 헤어 디자인과는 다양한 분야의 미용을 직접 실습해볼 수 있는 최신식 실습실을 갖추고 있어 현장감 있는 교육이 가능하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.
우선 자격증으로는 미용사 일반, 메이크업, 네일, 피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요. 이 외에 민간 자격증으로는 방송 스타일링, 뷰티관리사, 컬러리스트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.
이 학기에는 미용뿐만 아니라 이용사 수업도 함께 진행되기 때문에 폭넓은 경험을 쌓을 수 있어요. 무엇보다도 학생들을 따뜻하게 지도해주시는 선생님들 덕분에 매일매일이 즐겁고 의미 있는 학교 생활이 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서 취업은 물론이고 대학 진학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헤어 디자인과 말인데요. 정말 최고예요!